함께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심각한 문제 중 하나가 수질 오염이다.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뭐뭐 하다시피, as라고 하는 표현을 쓰면 됩니다. As you know. 다음에 잘, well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죠. 그래서 as you know well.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가 수질 오염이다. 뭐뭐 중에 하나. 어떤 표현? 그렇죠. One of라고 하는 표현이 있죠. 심각한 문제, 심각한 serious. 그래서 심각한 문제 중 하나가 one of the serious problems. 바로 수질 오염이다. 오염이라고 하는 표현은 pollution. 그래서 수질 오염하면 water pollution. Problems are water pollution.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쓸 수 있습니다. 문장 다시 한번 살펴보세요. 적절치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찾았습니까? 예. Problems. 복수죠? 그래서 당연히 are가 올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주어는 여러 개 중에 하나, one이 바로 주어입니다. 그래서 are가 아니라 is를 써야지 올바른 표현이 됩니다. 주요 표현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심각한, serious. 오염은 pollution. 그리고 수질 오염, water pollution 함께 봐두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물이 위험한 화학물질에 의해 오염되고 있다. 물이 오염되고 있다. 전 세계적으로 all over the world. 그래서 water all over the world. 오염시키다. 이 표현은 pollute 이 단어를 쓰면 됩니다. 오염되는 거니까 수동태로 써줘야 됩니다. 그런데 수동태로 써주는데 오염되고 있습니다. 진행형도 같이 써줘야 되겠죠? 그래서 water all over the world is being polluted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습니다. 무엇에 의해서? 위험한 화학물질에 의해서. 화학물질은 chemicals 이렇게 쓰면 됩니다.
by dangerous chemicals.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쓸 수 있겠죠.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전 세계적으로 all over the world. 그리고 오염되고 있다 할 때는 진행형 그리고 수동태가 함께 혼용되어 있는 그런 형태로 써줘야 됩니다. 바로 그것이 is being polluted 이 표현이 됩니다. 다음에 화학물질 chemicals 함께 봐두시기 바랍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다리라고 부른다. 그들은 무엇을 무엇라고 부르다. 어떤 동사? 그렇죠. call이라고 하는 동사를 쓰면 되겠죠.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다리, 가장 아름다운 다리, 최상급입니다. 그래서 세계에서 in the world 이렇게 문장을 쓸 수 있겠죠. 두 번째 문장입니다. 그 다리가 지어지기 전 사람들은 나룻배를 타고 강을 건넜다. 뭐뭐 하기 전, before입니다. 그 다리가 지어지기 전, before the bridge was built. 사람들은 나룻배를 타고 강을 건넜다. 나룻배, 나룻배는 ferry boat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나룻배를 타다, take가 되겠죠. 시제가 과거입니다.
나룻배를 탔다. 강을 건너는 것, across the river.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